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억울하고 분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정말로 집이 필요한 실수요자들인데요. 이분들이 지금 왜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지 아세요? 정부가 부동산 투기를 잡겠다며 대출 규제를 강화했는데 정작 투기꾼들은 다른 방법을 찾아서 빠져나가고 진짜 집이 필요한 서민들만 발목이 잡혔습니다. 갈아타려다 발 묶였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상황이에요. 더 좋은 조건으로 대출을 바꾸려고 했는데 오히려 더 어려워진 거죠. 이런 상황 정말 남의 일 같지 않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실수요자들이 은행 문턱을 넘지 못해서 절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함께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이런 사회 문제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실수요자들이 정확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금융당국이 가계대출 증가를 억제하겠다며 대출 규제를 강화했어요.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하는 대출 규제가 대표적이죠. 이 규제의 취지는 분명해요. 부동산 투기를 막고 가계부채를 줄이겠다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실제로 은행들의 문의가 폭주하고 있어요. 대출 막히나요? 라는 질문으로 말이에요. 이사를 앞둔 실수요자들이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진 거죠. 특히 심각한 건 잔금 대출 문제입니다. 집을 사려면 계약금, 중도금, 잔금 순서로 돈을 내야 하는데 마지막 잔금 단계에서 대출이 막히는 경우가 속출하고 있어요. 한 실수요자의 사례를 들어보면 분양권을 계약하고 중도금까지 열심히 납부했는데 정작 입주 때가 되어서 잔금 대출 한도가 크게 깎이거나 이율이 지나치게 높게 적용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도금 대출을 연장하며 버틸 수도 있지만 이것도 쉽지 않은 분위기예요. 더 황당한 건 여섯 개월 동안 대출 기조가 계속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출 제한을 했다가 완화했다가 다시 제한하는 식으로 오락가락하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억울한 점이 뭔지 아세요? 한국인들이 대출 규제로 고생하는 동안 외국인 집주인들은 급속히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현지 은행을 이용하면 우리나라 대출 규제를 받지 않거든요. 상반기에만 육천오백 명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은 집주인, 한국인은 세입자 구조가 형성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정말 아이러니하죠. 그렇다면 은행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최근 들어서 실수요자를 위한 예외 조항을 마련하기 시작했어요. 가계대출 증가세는 억제하되 실수요자는 보호하라는 금융당국의 지침 때문이죠. 하지만 이것도 말이 쉽지 실제로 실수요자와 투기꾼을 구분하는 게 쉽지 않아요. 서류상으로는 비슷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실수요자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 더욱 심각한 거예요. 진짜 집이 필요한 사람들이 증명하기도 어렵고 설령 증명한다고 해도 대출 조건은 예전보다 훨씬 까다로워졌거든요.
서울 아파트 매매 시장을 보면 이런 규제의 효과가 어느 정도 나타나고 있어요. 최고가 거래가 칠십사 퍼센트나 급감했거든요. 하지만 이게 정말 바람직한 결과일까요? 투기는 줄었을지 모르지만 정작 집이 필요한 사람들이 더 큰 고통을 받고 있다면 이게 올바른 정책인지 의문이 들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지금 우리나라 실수요자들이 처한 현실이 정말 심각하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정부의 정책 취지는 이해하지만 그 과정에서 정말 집이 필요한 서민들이 피해를 받는다면 뭔가 잘못된 거 아닐까요? 이런 문제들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실제로 대출 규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의 경험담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이런 사회 이슈들을 계속해서 다뤄나갈 예정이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수요자들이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실질적인 해결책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